Transition. 이번에는 transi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Transition의 정의는요, 두 화면, 두 영상을 연결할 때에 시각적인 효과를 주어서 두 영상이 자연스럽게 장면 전환이 되도록 하는 것. 이것이 transition이죠. 자, effect 패널로 한번 가보면요. 여기 보시다시피 비디오 transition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dissolve라든가 wipe라든가 혹은 뭐 slide, page fill 등등 굉장히 많은 비디오 transition을 이미 사용하고 있죠. 오늘은 이 중에서 우리가 shape를 이용해서 customize된 transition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죠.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봅니다. 자, 이것은 평야를 달리는 그런 영상이고요. 또 하나는 소녀가 비행기를 들고 달리는 영상. 자, 좀 크게 보도록 하죠. 자, 우선 transition을 만들 때에 예를 들어 transition이 3초다. 그러면은 앞에 영상도 3초가 필요하고 뒤에 영상도 3초가 필요하게 되겠죠. 지금 28초 정도 되니까요. 한 31초 정도, 대략 한 요 정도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끊고요. Ctrl K로 끊고 이것을 하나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붙여주죠. 자, 그래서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요 파트, 요 파트, 요 시간에 맞는 customize된 transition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요. Pen tool을 사용해서 shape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조금 크게 보고 우리 이것을 한 25% 정도로 줄여봅니다. 그리고 pen tool을 가지고 shape를 만드는데요. 예를 들어서 클릭, 클릭. 자, 이렇게 생긴 shape를 하나 만들어 보죠. 조금 크게 화면을 다 채울 수 있을 정도의 shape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좀 더 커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화면 전체가 채워질 정도의 shape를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timeline에서 이 shape을 그 transition 시간에 맞게끔 올려놓고요. 자, effect control 패널로 갑니다. 여기서요. 여기 보시면 shape이 보이죠? 지금 만든. 자, 이것을 밑으로 내려서 우선 이 fill color를 100% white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100% white의 fill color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 transition이 시작하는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프레임에서 다시금 이 shape의 그 transform을 보시면 이 포지션이 있죠. 포지션을 오른쪽으로 쭉 밀어서 shape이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옮겨놓고 포지션의 첫 번째 keyframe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keyframe 나왔죠. 그 다음에 transition의 마지막 프레임으로 가서 이 shape의 그 포지션을 다시 all the way 왼쪽으로 쭉 이동을 해서 화면을 가리도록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런 모양의 그 shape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할 것은 이것을 어떻게 transition으로 만드느냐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요. 저 밑에 그 뒤에 영상의 그 transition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effect로 가셔서요. 우리가 전에 했던 것, 그 중에 뭐가 있었냐면 track matte를 찾습니다. 그래서 track matte key를 여기다가 적용을 해주는 거죠. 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죠. 왜냐하면 matte를 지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track matte key를 적용한 후에요. 다시 Effect Control Panel로 가서 track matte key의 property 중에 matte가 있습니다. 이것을 비디오 3로 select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짠 하고 transition이 생긴 거죠. 한번 볼까요? 네, 아주 훌륭한 그 transition이 나왔는데요. 근데 보시면요, 우리가 어디선가 보던 그런 아주 심플한 transition이죠. 이것을 우리가 customize라고 할 수는 없겠죠. 여기다 좀 더 뭔가 다른 효과를 줘야 우리가 customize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효과를 줄 거냐면요. 다시금 이 그래픽 클립, 즉 shape을 select 해줍니다. 그 다음에 Effect Control의 이 shape에서요. 우리가 stroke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Stroke를 클릭하고 stroke color를 50%의 gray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50%의 gray가 됐고요. 오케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 stroke의 그 width를 한 10 정도 줘볼까요? 이렇게 하면 뭔가 약간의 변화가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뭔지 모르겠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까 track matte key를 적용한 이 클립을 select 하고요. 여기서 이 Composite Using Matte Alpha가 됐었죠. 이것을 우리가 Matte Luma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뭔가가 달라졌는데 한번 볼게요. 네, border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것을 사이즈를 우리가 지금 잘 눈에 안 보이니까 조금만 더 주도록 하죠. 한 요 정도. 그렇게 하고 플레이를 다시 한번 해보죠.
50%의 opacity가 생긴 그 border가 생긴 거죠. 이 정도면은 약간의 customize가 됐다고 할 수 있겠지만 좀 더 customize에 걸맞는 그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shape를 select 하고요. 다시 한번 Effect Control로 가서 stroke를 우리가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이번에는 이 칼라를 좀 더 어둡게 10% 정도 거의 블랙에 가까운 칼라를 주고 그 다음에 stroke의 width를 한 40 정도만 주죠. 자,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약간 그 두 겹의 우리가 border를 볼 수 있는 거죠. 한번 볼까요? 이렇게 border에 두 차례의 dimension을 주어봤습니다. 만일 더 주고 싶으시면 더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border에 dimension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런 것이다 하는 말씀이고요. 지금 이 track matte key를 Matte Luma로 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 shape의 fill이 전부 다 white가 돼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건 linear인데요. 라인 말고 좀 다른 게 없을까? 다른 걸 만들면 되겠죠. 이것을 shape을 select한 상태에서 pen tool을 가지고 라인 위에 pen tool을 얹어 놓으면 플러스 아이콘이 생기죠. 클릭한 상태에서 약간 휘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S자를 만들든가 해서 마음에 맞는 그 shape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첫 프레임을 가볼까요? 첫 프레임으로 가시면 이게 약간 나오는데요. 지금 keyframe이 찍혀 있는 상태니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약간 moving 해주시면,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곡선 모양의 그 shape을 이용한 그 transition을 만들었죠. 일종의 wipe transition입니다. 자, 비슷하게 한 가지만 더 해보죠. 자, 이 영상은요, 산에서 스키 타는 영상이고요. 조금 아까 했던 달리기 영상을 이렇게 붙여봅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transition 만드는데 지금과 같이 한 3초 정도 한다고 하면요. 이 3초 정도 가서 컨트롤 K 해서 끊고 이것을 위로 올리고 이것을 붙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길이로 transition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조금 크게 보고요. 자, 이번에는요, shape을 만드는데 pen tool이 아니고 서클, ellipse tool로 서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transition이 생기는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가서 서클을 하나 만듭니다. 시간을 맞춰주고 이 서클 shape에 Effect Control로 가서 밑으로 내려서 보면 지금 stroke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 빼주기로 하죠. 우선 100% fill color의 서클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서클 shape에 그 transform에 가서요, 포지션과 스케일에 keyframe을 찍어주고 이 포지션의 위치를 오른쪽 끝으로 보이지 않게끔 나중에 border를 줄 것이기 때문에 그 여유를 주고 여기다가 위치합니다. 그 다음에 끝 부분으로 가서 끝나는 프레임으로 가서 여기서 가운데로 놓고요. 그리고 스케일도 크게 화면에 꽉 차도록 약간의 여유를 주면서 이렇게 스케일을 옮깁니다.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죠. 자, 이런 shape 애니메이션을 우리가 하나 만들었고요. 네, 이걸 가지고 이제 transition을 만드는 거죠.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자, 요 밑에 그 transition 뒤쪽에 나오는 클립을 select를 하고요. 우리가 아까 effect로 가서 이 track matte key를 apply 했었죠. 이것을 apply 합니다. 그 다음에 effect control panel로 가서 matte를 비디오 3, 즉 shape으로 select를 해주면 자, 이런 shape transition을 우리가 하나 만든 거죠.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런 그 circle transition인데요. 이것도 어디선가 본 것 같으니까 우리 여기다가 customize를 더 해줘야 되겠죠. 자, 이 circle shape을 우리가 select하고 또 effect control로 가서요. 우리가 여기서 stroke를 한번 주는 거죠. Stroke를 주고 stroke shape을 우리가 50%로 하나를 주고 stroke width를 한 70 정도 우리가 줄까요? 그리고 뭘 바꿨냐 하면 요 밑에 track matte key가 적용된 요 뒤에 클립을 select한 상태에서 track matte key의 composite using을 matte alpha가 아니라 matte luma로 우리가 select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두꺼운 50% 투명도의 border를 볼 수 있는데요. 이거 좀 너무 두꺼운 것 같죠? 그러면 다시 shape으로 가서 이것을 좀 줄여주죠. 그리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customize를 했고요. 아까 어떻게 썼냐면 이거 말고 좀 더 dimension을 주고 싶다. 그럴 때 stroke를 하나 더 플러스를 하고 이때는 stroke를 좀 더 어둡게 border의 농도를 바꾸는 거죠. Border의 투명도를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하시고 이것은 이 첫 번째 stroke보다 좀 두껍게 하면 이런 식의 그 border의 dimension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진행되는 transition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한 가지만 더 해보는데요. 이번에는 텍스트를 이용해서 transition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스키 영상하고요. 그 다음에 어린 소녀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transition을 만들도록 합니다. 자, 이것도 한 3초 around 뭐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끊고요. 하나 위로 올리고 다 붙입니다. 그러면 요만큼이 이제 새로운 transition이 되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텍스트를 가지고 그 shape transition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어떤 때 이런 것을 쓸 수 있냐 하면 예를 들어 뭐 S그룹의 홍보 영상을 만든다. 혹은 여자친구 동영상을 만들어 주는데 이름이 수키, 수민이, 수진이다. 이럴 때 S자의 이니셜을 가지고 이 transition을 계속 사용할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type tool로 글씨를 한번 써봅니다.
클릭해서 S를 쓰고요. 그 다음에 Essential Graphics 패널로 가서요. 폰트를 좀 두꺼운 걸로 해주죠. 두꺼운 걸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 좀 크게 하고 센터를 맞춘 다음에 anchor point를 가운데로 이렇게 놔두도록 하죠. 왜냐하면 스케일을 크게 할 거기 때문에 anchor point를 가운데로 놔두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하고요. 타임라인 상에서 이 텍스트 클립을 transition에 맞게 조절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transition이 시작하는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가서요. Effect Control 패널의 Text Layer 밑으로 내려가면 또 Transform이 있습니다. 포지션과 스케일을 클릭해 주는데 이때 스케일은 0. 그러면 보이지 않겠죠? 끝 프레임으로 가서 이때 스케일을 크게 해줍니다. 얼마나 크게? 화면을 가득 채울 정도로. 자, 이렇게 크게 해줍니다. 그리고 한번 볼까요? 굉장히 길게 이렇게 나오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transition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 밑에 클립을 select해서 Effect 패널로 가서 Track Matte Key를 적용을 했었죠. 이렇게 해서 Effect Control 패널에서 Matte Key를 비디오 3, 즉 텍스트로 이렇게 하면 이런 텍스트로 만드는 그 transition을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여기다 border를 넣어줄 수 있는데요. 이를테면 여기에 stroke를 갖다가 클릭해서 stroke의 칼라를 한 50% 정도 되는 gray로 만들고, 그래서 사이즈를 좀 30 정도 주고요. 또 밑에 클립에 Track Matte로 가서 이것을 Composite Using을 Matte Alpha가 아니라 Matte Luma로 하면 이렇게 50% 투명도의 border를 만들 수 있다고 지금 했었고요. 여기에 좀 더 이 border의 dimension을 더 주고 싶으면 다시 stroke를 하나 더 해서 이번에는 stroke 컬러를 좀 더 어둡게 하거나 또 혹은 밝게 할 수도 있죠. 이렇게 한 다음에 stroke width를 크게 해주면 두 개의 layer가 되는 이런 stroke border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이렇게 텍스트를 가지고도 transition을 만들 수 있다 하는 걸 보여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것은 pen tool로 그린 shape, 이것은 서클, 이것은 just text. 굉장히 정형적이죠. 이것 말고 좀 더 생태적인 느낌이라고 할까요? 좀 더 live한 느낌, 이런 건 없을까? 있습니다. 뭐냐면요. Effect 패널로 가셔서 Turbulent Displace 이런 effect가 있는데요. 이것을 shape에다 적용을 한번 해보죠. 그러면 짠 하고 울퉁불퉁한 이런 느낌이 나게 되겠죠. 한번 플레이해서 보면요.
네, border들이 울퉁불퉁해집니다. 이렇게 생생하고 살아있는 듯한 느낌의 wipe transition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냥 서클 transition인데 여기다가 이 Displace Turbulence를 적용하면 이런 생생한 느낌의 transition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여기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 정도면 customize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 S자 shape에다가 우리가 Turbulent Displace를 적용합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뭔가 강물이 흐르는 것 같기도 한 패턴의 transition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unlimited하게 transition을 만들 수 있고 찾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shape이라든가 혹은 텍스트를 이용해서 일종의 wipe transition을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effect를 집어넣음으로써 customize된 본인들만의 transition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오늘 드린 말씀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